아보카도는 좋은 지방인 단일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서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이고 좋은 콜레스테롤을 늘려줍니다. 이는 심혈관 질환 예방에 큰 도움이 되지요. 아보카도에는 비타민 K, 엽산, 비타민 E가 풍부합니다. 비타민 K는 뼈 건강에, 엽산은 빈혈 예방에, 비타민 E는 피부 건강과 항산화 작용에 도움을 줍니다. 칼륨 함량도 바나나보다 높아서 근육 기능과 혈압 조절에 좋아요. 루테인과 지아잔틴이라는 성분은 나이가 들면서 생기기 쉬운 황반변성을 예방해 주어 눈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. 또한 아보카도의 지방 성분이 다른 채소의 영양소 흡수를 도와주는 역할도 합니다. 다만 아보카도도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. 칼로리가 높은 편이라 하루에 반 개에서 한 개 정도만 드시는 게 적당해요. 과도하게 섭취하면 체중 증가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. 일부 분들은 아보카도에 알레르기 반응을 보이실 수 있어요. 특히 라텍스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더욱 주의하셔야 합니다. 처음 드실 때는 조금씩 시작해보세요. 아보카도에 들어있는 페르신이라는 성분은 사람에게는 무해하지만 반려동물에게는 해로울 수 있으니 애완동물이 먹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. 워파린 같은 혈액 희석제를 복용하고 계신다면 아보카도 섭취량을 일정하게 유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비타민 K 함량이 높아 약효에 영향을 줄 수 있거든요. 두 과일 모두 적당량을 꾸준히 드시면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.